예, 후보자님 고생 많으십니다. 발전종합계획 관련 좀 질의 좀 드리겠습니다.
네네.
후보자님, 그 주한미군 공여구역 및 주변 지역 등에 관한 특별법 아시죠?
네네.
예, 그 특별법에 근거하여서 의정부시에서 공여구역과 주변 지역에 해당되는 지역은 어딘지 아십니까?
공여구역이 8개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특별법 다시 질의드리겠습니다. 특별법에 근거해서 공여구역 및 주변 지역에 그 포함되는 의정부시 지역이 어딘지 아십니까?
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게 저의 답이신지 모르겠는데 제가 아는 거는 주한미군 공여지, 반환 공여지가 8개가 있는데 그거를 포함해서 그 주변이 주변 지역이라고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그 주변이 어딘지 아십니까?
예. 예.
어딥니까?
제가
의정부시 전체입니다.
그렇죠.
예, 의정부시 전체라고 해요.
예, 예. 아, 예, 예, 예.
예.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주한미군 공여구역 및 주변 지역 등 지원에 관한 특별법에 따르면 의정부시 전역이 해당 지역입니다.
네. 네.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발전종합계획에 우리가 18개월 이상 이렇게 긴 기간이 소요됨에도 불구하고 그 계획을 계속 바꾸는 데 시간을 할애하는 이유는 특별법에 따라서 국비를 지원받으려면은 발전종합계획에 따라서 개발을 진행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개발계획 수립 용역을 발주해서 추진하게 되면은 최소 18개월 이상이 걸립니다. 근데 그 공여구역 발전종합계획이 계속 변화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카일 같은 경우에도 행정타운이었다가 혁신성장이었다가 지금의 바이오 첨단 의료단지로 바뀌려고 하고 있고요. 캠프 잭슨만 해도 예술공원이었다가 국제아트센터였다가 이제는 첨단산업으로 바꾸려고 하는 거고, 뭐 CRC 스탠리든 뭐 말씀드리지 않아도 잘 아실 겁니다. 발전종합계획 변경에 많은 시간이 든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개발이 계속 늦춰진다라는 이야기거든요.
네.
CRC와 스탠리가 발전종합계획의 변경에만 몇 년 걸렸는지 아십니까? 6년 걸렸거든요.
네, 네.
그 다음에 공사에서 이제 앞으로 담당할 카일의 경우는 몇 년 걸렸는지 아십니까? 발전종합계획 변경에만 10년이 걸렸습니다. 그러면은 CRC 스탠리 6년 동안 어떤 개발도 할 수 없었다는 것이고, 카일의 경우에서도 발전종합계획 바뀌는 것만 10년이 걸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물론 어떤 시대 변화라든지 어떤 반환의 기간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발전종합계획을 바꾸는 것은 불가피한 측면이 있다라는 것은 제가 충분히 이해는 하지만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사업이 계속 너무 크게 바뀌고 계속 초기화되면은 결론적으로 개발이 10년 이렇게 늦어지고 또 주민들 또한 반환공여구역에 도대체 어떤 시설이 오는지 혼란한 이런 지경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잭슨 같은 경우에도 지금 들어보면은 예술공원 들어오시는지 아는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만큼 이런 게 바뀌는 게 개발 자체도 문제, 개발이 늦춰지는 것 자체도 문제고 주민들 또한 혼란스러운 게 문제인데 이렇게 오래 걸려서 개발이 늦춰지는 것에 대해서 우리 후보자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clears throat> 제가 소두에 오전에 의원님이 말씀하셨던 답은 정해져 있다 하는 거를 저는 좀 다른 측면에서 사실은 얘기를 드린 거거든요. 절차적으로 꼭 거쳐야 되는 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그간 공직에 있던 또 어디에 있던 그런 부분들을 많이 얘기했는데 그 하는 그 담당하는 그런 부분들에 따라서 상당히 보는 시각이 다르기 때문에 또 그런 부분들이 영향을 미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더더욱이나 이 발전계획에 확정을 해서 다들 그 방향으로 가는 게 맞는다 한다면 그 뒤에 가야 될 절차들, 아까 말씀하셨던 듯이 안 됐을 때의 시나리오, 될 때의 그런 부분들을 철저히 준비해서 그 가능한 한 계획된 일정들을 소화할 수 있도록 해서 예측 가능한 도시개발 사업이 되도록 하는 게 가장 우선적이다. 그리고 그거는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거기에 누구나 갖다 놓고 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라는 게 이제 저희 그 공직사회의 지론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만약에 그런 부분들을 노력한다면 충분히 극복해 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예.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개발 방향에 대해서 다들 그 방향이 맞다고 생각하고라고 방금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그 이후의 절차를 당연히 추진하면 되겠죠?
네네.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우리가 행정적으로 구체성을 담보하려면은 다들 그 방향이 맞다라는 합의를 어떻게 우리가 인지하고 어떻게 이끌어낼 거냐에 대한 의문이 들거든요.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실 그게 명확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계속 바뀌는 거거든요.
네.
네.
그 합의를 이끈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정치적인 의사 결정도 될 수도 있고요. 근데 발전계획이라든지 도시개발구역 지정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은 관련 법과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 절차를 우선은 따라야 되겠고요. 또 그 안에 담는 내용에 대해서는 이해관계자를 뿐만 아니라 이런 어떤 그 궁극적으로는 말씀드린 주신 것처럼 의정부 전체 시가 관련이 되기 때문에 그런 어떤 시민들의 의견 그런 들을 끊임없이 소통하면서 합의점을 조금씩 조금씩 도출해 나가야 되겠죠. 그럴 때는 그런 과정이 상당히 지난하고 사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근데 그거는 열정과 주인의식을 가지면 충분히 그런 걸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 후보자님이 굉장히 좋으신 말씀 해주신 것 같습니다. 시민들의 의견을 들으며 도출해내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들은 바 이게 맞습니까?
네?
시민들의 의견 들으면서 개발 방향을 도출해내겠다.
예, 그렇습니다. 예. 네네.
예, 그 굉장히 맞는 말씀이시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또 정치적인 의사에 따라서 바뀔 수 있는 것이 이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다만 정치적인 의사가 바뀌었다라는 기준을 뭘로 삼으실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만, 그냥 조금 우리가 크게 얘기를 하자면은 결론적으로 시민들이 원하는 방향이 큰 틀에서 합의가 이루어졌다면은 그 개발 방향은 시장이 바뀌더라도 중단 없이 쭉 진행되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포괄적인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한 어떤 장이 필요한 것이죠. 그런 장치나 제도라는 것이요. 그래서 제가 후보자님 오시기 전에 통과된 조례 아니지만 그래서 공론화위원회 조례 의회에서 발의하고 통과가 된 겁니다. 그 공론화위원회 조례에 보면은 미군 반환공여지 관련해가지고 시민들의 연서명이 있을 경우 그에 대해서 의견을 낼 수 있는 장을 만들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근거의 조례 아니거든요. 그래서 말씀하신 시민들의 의견을 들으면서 도출해내겠다라는 것은 지금 현행 조례에서 공론화위원회 조례 안을 적극적으로 활용해가지고 그 안을 조금 도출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죠?
좋은 방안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실제로 조례가 공포된 이후에 12월 27일에 의정부 시민 275명이 연서명을 받아서 미군 반환공여지 활용에 대한 시민 참여 방안 마련 공론장 개설 서명부를 의정부시 기획예산과에 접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조례에 따라서 이제 기획예산과가 중심이 되어서 공론화위원회를 구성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공론화위원회 구성 관련해서 기획예산과에 문의를 하니까 1월에 공론화위원회 구성 계획을 수립하고 3월에 필요 예산을 반영해서 4월, 5월에 위원회를 구성하고 개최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타임테이블에 맞춰서 공사가 이제 캠프 카일이라든지 등등의 개발 사업을 진행을 했을 때 이 공론화위원회의 의견을 잘 수렴하고 또 이것을 바탕으로 더 나은 어떤 공론을 말씀하신 시민적 의견을 들으면서 도출해내는 것에 대한 중요한 이 근거의 틀로 활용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아마 향후 이제 개발을 직접적으로 담당을 공사로 전환되면 하실 것 같은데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공여구역에 대한 어떤 시민들의 큰 합의가 필요하다면 이 제도 안에서 법적으로 보장된 지금 공론화위원회 이런 의견들을 잘 수렴해서 개발사업 방향을 잡는 데 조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렇게 신뢰해도 되겠죠?
네네. 전반적으로 뭐 도시공사 사장이 결정하는 건 아니지만 그런 방향에서 저는 공감을 합니다. 예.
예. 공사 사장이 그 정책 결정하는 데 있어서 공론화위원회의 공론 결과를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라라는 태도에 대한 걸 말한 겁니다. 권한의 문제가 아니라요.
네네. 네네.
예.
알겠습니다.
그다음에 우리 공사가 이제 공사로 전환되면은 공사에 좀 필요한 인재들이 좀 덜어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공사가 필요한 이유는 뭐 법 규정에 뭐 지방재정법에서 지방공기업법 적용이 받으니까 조금 더 그 기간이 단축될 수 있다 이런 장점도 있겠지만 공사의 전환의 또 가장 큰 핵심은 필요한 인재들을 경력 있는 인재들인지 외부 인재를 영입할 수 있는 것도 좀 중요한 공사 전환의 타당한 근거 아니겠습니까? 이 공사로 전환될 경우 도시개발에 관련한 외부 인재 영입할 계획 있습니까?
네. 지금 현재 당장으로는 본부장과 팀장 그리고 직원 3명을 채용할 계획을 갖고 있고요. 네.
예.
그리고 이제 향후에 이제 수요에 따라서 가능한 한 지금 상당히 효율적으로 하기 때문에 당장은 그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러면은 후보자님께서 어떤 업무 능력이라든지 특징 갖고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도시개발본부장 같은 경우는 도시개발 사업을 많이 해보고 그 관련 기관에서 경험을 많이 쌓은 경력 있는 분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또 팀장 같은 경우는 그 분야에 대한 전문 지식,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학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연구 파트에 보다 더 특화된 이런 어떤 전문가형 인재가 필요할 것 같고요.
또 일반 직원 같은 경우는 역시 그쪽 분야에 경험이 있으면 더 좋고요. 또 그런 부분에 의지가 있는 그런 인재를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전문 인력 필요하다라는 말씀이시고, 예, 당연히 전문 인력이 필요한 것이고요.
네. 네.
구체적인 능력에 대해서 제가 조금 첨언을 드리고 싶은데요.
네. 네.
도시개발 관련해서 일단 근본적으로 시가 부족했던 부분을 채울 수 있는 인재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래서 제가 두 가지에 대한 전문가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구체적으로 공공기여금 산출 전문 능력이 담보된 사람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오전 질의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개발이익에서 많은 부분을 공공기여금으로 갖고 오면서도 사업성이 무너지지 않게끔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고도의 협상 능력과 통찰력이 당연히 필요하고요. 또 감사원의 감사 결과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카일, 라가디아, 유류저장소 등등은 감사원이 문제로 지적한 대부분의 그 문제는 다 공공기여금, 도대체 얼마가 민간의 몫이고 얼마가 공공의 몫이냐라는 것과 대부분에 관련된 사안이었습니다. 그래서 공공기여금 산출에 관한 전문가가 필요한 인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요. 시행사와 MOU를 체결할 때 독소 조항을 판별할 줄 아는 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 시행사 측과 업무 협약할 때 어떤 조항이 어떻게 우리 시에 불리하게 작용할지 이 판별할 수 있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감사원의 감사 내용에서도 결론적으로 업무 협약할 때 용역에 맡겨서 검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독소 조항이 제대로 걸러내지 못한 책임이 시에 있다라는 것이 감사원의 의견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소 조항을 판별할 줄 아는 사람, 그리고 공공기여금 산출의 전문가, 요 두 가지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을 후보자님이 공사 사장이 됐고 공사로 전환된다면 그런 능력을 갖춘 인재들을 잘 모실 수 있도록 좀 역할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 이러한 능력이 현재 시에 부족하다라는 것은 어떤 저의 평가가 아니라요. 감사원의 감사 결과에 대해서 의정부시가 제출한 의견서에 써있는 내용입니다. 명확하게 뭐라고 써있냐면요. 의정부시는 도시공사가 없어서 도시개발 사업에 대한 경험과 전문성이 부족해서 그랬다라고 진술을 했습니다. 이 능력들이 부족하다는 것은 의정부시의 공식 의견인 만큼 우리 공사 후보자님도 이런 거 잘 참고하셔서 추후에 개발본부장이라든지 팀장들 임용하실 때 중요한 어떤 조건 중 하나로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유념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